일본이 지난 24일 후쿠시마 핵 폐수 오염수를 해양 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냉각수를 바다에 방류하는 일은 일상적 관행이었습니다. 하지만 후쿠시마 오염수는 원전 폭발 사고의 부산물이라는 점에서 일반 냉각수와 다릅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오염수 방류의 안전성을 담보할 충분한 근거가 없으며 바다와 해양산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는 과학자들의 경고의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정부가 지지하고 일본 정부는 안전하다고 해서 대한민국의 대통령과 대한민국의 정부는 대한민국의 국민 85%가 넘는 국민들이 불안한 가운데 있음에도 안전하다, 과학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5%가 넘는 대한민국 국민이 방류를 반대했음에도 무슨 근거와 과학적 자신감으로 국민에게 안심하라고 하는지 국민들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누구를 위한 안전이고 어떤 것이 과학인가. 하지만 물음의 답은 괴담과 선동입니다.